진돗개.
Klappa takten alla var man. Full fest, full fest hela dagen. Mjöl från livets grottekvarn. Full fest, full fest hela dagen.
자, 여러분, 기다린 끝에 늦잠쟁이가 도착했습니다. 저는 과연 이 새끼를 죽여야 될까요? 살려야 될까요? 자, 왜 늦으셨죠? 이유를 말해보세요.
늦잠을 잤어요. 아, 근데 늦잠 잔 것도 아닌데.
뒤지 싶나요?
나 딱 제 시간에.
그거는 변명이 되지 않습니다.
야, 여덟 시.
변명이 되지 않습니다. 하, 아, 너무 추워.
왜, 왜 이렇게 빨리 나왔어, 친구.
나 밤에 일도 안 보여.
영건이 갈비찜.
먹어볼까? 맛만 봐볼까? 나 무서워.
매운 거.
별로 안 매운 것 같은데? 아, 뒤에, 뒤에 오는구나. 다 먹어볼게.
어, 먹으면 돼.
할인가?
겁나 맵다.
안 매운데? 내가 매운 거 잘 먹.
편하다.
어, 귀여워. 진돗개 원래 막 물고 그러는데.
그러니까 나 무서워하는데. 갇혀져 있어서 꼬리 흔드는 거 봐.
이뻐라! 안녕.
이게 뭐야?
일본에 왔어요.
에? 日本ですね.
이런 거 왜 이렇게 좋네?
응? 그러게.
안에 들어가 보고 싶다.
<laughs>
다 막아놨다.
아.
근데 일본에서도 못 봤던 걸 여기서 보네.
그니까.
진짜 그거 같다. 티비에 나오는, 영화에 나오는 그 일본.
뭐? 일본? 안녕.
무서워.
안 만져. 어차피 보지도 않아. 아이고, 피곤해. 피곤해. <laughs> 안녕.
군산의 왕도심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개 적폐 행위를 그냥 두고 볼 수.
다행이다.
짜라란.
어, 왜 이렇게 추워, 근데 여기? 왜
어?
이렇게 추워?
쟤가 더 훨씬 낫지.
어. 약간 그런 맛이야. 어린이용 딸기 치약?
아, 진짜? 싫어?
이런 거? 그런 맛이야. 내 맛은 아니고. 뭐 양맛도 나.
맛없어?
좋다. 순천에도 이런 데 없나? 없어. 순천 이런 데 안 만들었나?
어? 너 또 찍고 있냐?
응, 나 찍고 있어. 관종이잖아.
나도 찍어볼래.
잠깐만 기다려봐.
소리도 들어가.
맛이 정말 기가 막혀.
할 말 하는 먹어볼래?
어디서 사람처럼 뭐라 그래. 쳐다봐? 쳐다봐. 뭐라 그런다.
애기들.
응. 샀으니까 먹어야 되겠다.
어?
샀으니까 먹- 먹어야 되겠다.
우선 그러고 가만히 있어. 빨리 빨리 가만히 있어.
미친놈아.